자, 뭐 정말 그때 서력전 네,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시원하게 밀어주시죠. 자, 당연히 여러분들 모든 패턴 싹 다 무시하고 진행될 것 같네요. 자, 자, 첫 번째 우리 나온 게 지금 자, 우리 소륜입니다. 우리 스탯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어우, 야, 이 런처 자, 삼각이 나왔을 때 아주 기대돼요.
내 앞을 막는 자는 누구?
지금 뭐 힘 스탯이 칠만 사천 이상, 네, 그 정도 되고요.
내 앞을 막는
자, 첫 번째 적기 소륜 나왔습니다. 자, 또 깔리자마자 그냥 서로 법임 쓰고 뭐 뭐야, 피 다는 거 실화인가요? 자, 실제로 지금 소륜 같은 경우는 너무 이게 와리가리 많이 쳐가지고, 네, 정신없죠? 네, 순식간에 잡히네요. 자, 우리 나노주퍼씨도 스탯 좀 보자면, 어우, 야, 힘, 힘 스탯 봐봐. 십일만에 공공이 육백만에 달합니다. 자, 두 번째 방, 홀리가 지금 코마를 바로 써줬고, 자, 노이제입니다. 아, 노이제, 마찬가지로 각성으로 그냥 뚝배기를 쳐버리네요. 네, 잘 봤습니다. 자, 자, 노이제, 바로 뚝배기 쳤습니다. 자, 어, 여기서 지금 홀리가, 아니, 방마다 코마를 써주고 있어요. 자, 지난번 그리고 또 가장, 어, 하드 옥출에서 실질적인 진보스급이죠. 네, 청년수라. 자, 그렇지만, 네, 우리 런처들의 각성기로 순식간에 조져버렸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자, 단 하나. 자, 바로 미치광이 소륜입니다. 자, 이제 얘만 자꾸 넘어가면 뭐 순식간에 오클러스 뚝배기 치겠네요. 미친 소륜. 자, 런처들 뚝배기로 그냥 미치, 아, 근데 각성이 하나 삥났어요. 이거 지난번에 그거 재현되면 실제로 미친 소륜 잡기가 좀 빡센데, 어, 이거 어떡하죠? 가장 강력한 각성기가 지금 하나 삥났습니다. 자, 법이 하지만 삥나도 그래도 일단 지난번과 다르게 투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잡을 수 있어요. 자, 확실히 미친 소륜 빡셉니다. 자, 어려워요. 자, 얘랑 대치 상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손해인데, 자, 그래도 네, 강력한 화력이네요. 자, 이제 오히려 에스라가 제일 쉬울 겁니다. 에스라는 여러분들 아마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킬이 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킬 날 것 같은데, 네, 크리처 채우고 바로 우리 두 런처의 one kill을 지켜보겠습니다. 제 생각에 아마 법인 맞고 그냥 무큐기 몇 개 맞으면은 아마 바로 그냥 뚝배기 터지고 죽을 겁니다. 자, 서력전 가시죠. 자, 우리 런처들의 힘. 자, 알겠습니다. 금치까지 다 채우고. 오늘 에스라, 오히려 에스라가 런처들이 참 프리딜하기가 좋죠. 자, 오늘 에스라 그냥 바로 퇴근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법인 바로 맞고요. 에스라 그냥 퇴근. 봐봐, 보스가 제일 쉬워요. <laughs> 자, 이렇게 우리 두 친구 깔끔하게 어, 서력전을 펼쳤네요. 자, 아, 감사합니다. 오늘 지난번에 하드 오큐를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오늘 네, 깔끔하게 이렇게 보스들 뚝배기 터지는 걸 통해 어, 서력을 한 것 같은데, 저기 님들 우리 괜찮으시면 이 팟 그대로 어, 수련방.